바닷가에서 자연산 올라왔어. 1년에 딱 한 마리만 잡힌다는 그 자연산이 올라왔어. 근데 요번엔 딱 두 마리가 잡힌 거야. 대박. 그걸 우리 가게에서 공수해 왔잖아, 지금. 1년에 두 마리 잡힌다는 게.
<laughs> 진짜.
봤지?
가게 언니들 불쌍하다. 맨날 이런 거 볼 거 아니야. 사장님 이러는 거.
일단 기절 먼저 시켜야 돼. 이거는 다른 생선하고 특이하게, 이거 <clears throat> 다른 생선하고 특이하게 머리채 회를 떠야 되는 거야. <laughs> 한 땀 한 땀. 오, 처음에 안 들어가네, 칼이. 한 땀 한 땀 떠야 돼, 이거. 아씨. 1년에 딱 한 마리만 잡힌다는 그. 이거 한 점에 100만원짜리. <laughs> 어씨, 살아 움직였어. 머리 또 때려 기절시켜야 돼. 와, 조심해야 돼. 와, 씨. 두 마리 잡아갖고. 와, 씨. 어떻게 돼? 우와, 씨, 이거 봐. 이야, 200만원짜리 회. 대박. 대박.
이거 근데 이거 붕어빵이냐 이게? 이게 이름이 뭐지?
붕어빵 아니에요?
맞다, 붕어빵.
잉어빵.
이 생선이 붕어빵이래 이름이. 한 마리에 1년에 딱 한 마리만 잡히는데 두 마리 딱 우리나라에서 잡혔거든? 근데 내가 이거 사왔어. 택배로 지금 바로 온 거야. 진짜 대박이야, 대박. 10점씩 20점 나왔는데 그러면 한 점에 10만 원이란 소리지. 이거는 아무한테도 팔 수가 없는 거야. 진짜 대박. 네. 그만 찍어야지. 다 미친놈이라 그러는데.